마루방입니다. 오늘은 바로 데스갈리온님과 함께하는 모바일 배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겠는데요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시작!
어, 아, 맛있게.
아이, 편집해야 되잖아. 빨리 다운로드 받으세요.
안 되잖아.
제발요.
안 되잖아.
빨리 좀요. 이거 게다가 이거 말, 말풍선까지 해버릴 거거든요. 사람이 말한 것까지 해버릴 거거든요. 하고 그리고 녹음되거든요.
뭐해?
빨리 해주세요.
망했.
제가 드디어 데스갈리온님이 사녹을 드디어 가는데요. 바로 시작을 하자고.
뭐 바로 시작되는 거 보고? 나 이거 오랜만에 해서 트롤짓 할 수도 있으니까 양해해줘 좀.
데스갈리온님은 저보다 한 살 더 나이가 많습니다. 아무튼 꺼고 반말을 해도 됩니다.
할아버지 할머니 어렸을 신으셨던 추억은 금장고무신
데스, 데스, 데스갈리온, 데스, 데스갈리온 데스를 해버리겠어.
희철이와 희선이가 팬들이. 어, 나 이상해.
나도 이상해.
됐다.
부왕. 어, 이상, 이상해.
나 치킨머리다. <laughs> 어딨냐?
잠깐만요. 파티로 해주세요. 저방 가도 돼요.
뭐노? 어디 있을 거임?
아니. 피세요? 들리죠? 들리죠? 절 따라오세요. 그럼 나카랑 피는 데들이 두 명. 안 돼! 저기 두 명 나오고. 아, 이상했어. 아, 차를 뭔데, 차를. 차를 뭔데, 차를. 차를 뭔데. 차를 뭔데. 차를 뭐야, 차를 뭐야. 차를 뭐야.
나 파티 끄는 거 어때?
응, 그거 좋은 생각이다. 이거 하면은 좀 더 방해될 것 같아.
어, 나 이상해. 이상해, 너무 이상해. 나 투명해 보여. 어,
지금, 어, 배낭 나이스! 헐? 배낭, 배낭이 상태가 총 좋을 수도.
지금 우리 둘이 상태가 더 심각한데?
아니, 배낭, 배낭이 침대 위에 있었는데 침대가 이상해.
뭐니?
침대가 이상해졌어. 배낭이 윗부분만 보였어, 윗부분. 어, 근데 그게 배낭이야. 정말 이상한 버그.
정말 퍼킹.
오케이, 총, 총, 총. 엠 육십육, 엠포, nice, nice, nice,
아니! 렉이 걸려. 나 잘, 나 갈게.
nice. 상대방 참교육하기.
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? 야, 저 중고충.
저 구상, 구상.
와, 이 혼자 꿀파밍을 하고 있었다, 이거지?
오 탄 붕대.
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, 너?
어, 개머리판, 나이스. 어. 피스토라이트 탄창. 오십 원. 일단 총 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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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있다. 사배 끼면 안 되는데. 블록으로 껴야 돼. 오케이.
난 전사했다.
이또
그쪽은 어떤가?
전, 전사 안 했다. 수류탄, 감자.
감자는 튀겨 먹어도, 튀겨 먹어도 맛있고, 쪄 먹어도 맛있다.
라나나나나나나.
구워 먹어도 맛있어.
완전히 정장하고 있는데 왜 내 쪽으로는 안 올까? 코끼리다! 코끼리다!
저기 사람 있다! 아까, 저기,
발견, 발견. 어, 저기 계단 위로 올라갔다. 바로 간다.
뒤를 쫓으라. 저기, 저기도 존버하고 있을지도 모른다. 존버 안 했구나.
발소리가 위로 들린다.
원래대로면 이런 일을 위해서 감자가 있는 건데, 오!
오, 렉!
잘 죽었지요.
아, 렉 때문에! 렉! 아니, 좀 편집 좀 하고 올게요.
우리는 다 배,
자, 편집이 완료되었습니다. 아, 렉 또 걸리는 건 아니겠지. 또 렉 많이 걸리는 거 아니겠지? 일단은 상대방을 참교육해야 하기 때문에 저희는 연습을 하고 오겠습니다.
전, 저희들 연습을 하고 오겠습니다. 보고! 다 했습니까? 초대합니다. 초대합니다.
잠깐만 기다리세요. 이벤트 확인 좀.
그냥, 그냥 가만두지. 나도 그거 안 하고 있는데. 아니요. 제가 카메라입니다. 제가 카메라, 제 시청자분들 사라지겠다.
이거 생방이야?
아니?
됐다.
어, 초대하게 형, 아, 시작하도록 한다, 하겠습니다.
<laughs> 합성하자마자 망했네. <laughs> 조각들.
어?
세상에 조각 합성하자마자 그랬네. 나 따라하게 할게. 이히, 몰라.
포친키로 가자.
포친키가 있어, 산옥에? 산옥에도 포친키가 있습니까?
<laughs> 아니, 없습니다.
문 열어. 문 열어.
자, 저 원래 에임이 얼마나 좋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, 시청자분들.
유엔, 유엔, 유엔.
괜찮아, 이런.
저기 부트캠프 많이 힘든데.
부트캠프 별로 안 힘들어.
힘들어!
이 고수 같은 사람은 안 힘들어.
호수 같은 사람이야? 근데 사람이 오지게 많아가지고.
바로 내려 뛰어버리기. 별로 안, 별로 안 머네.
별로 안 멀긴 한데, 사람들이 몇 명이나 떨어져. 뭐라?
바로 수직 낙하한다.
뭐라? 별로 안 보이네?
바로 수직 낙하한다.
저 멀리 떨어지라, 떨어지던데 별로 안 보여. 나 멋있지, 엄청, 내 거.
음, 음.
아, 야, 나도 떨어졌잖아! <laughs> 나쁜 놈.
안 아니다. 어, 사람 발견, 사람 발견, 사람 발견.
잠시만요.
오케이, 나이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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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발소리 겁나 많이 나. 일단 구상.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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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 뭐야? 버그 걸렸어, 방금.
컴퓨터.
아. 어, 뭐.
이원 어딨나? 내 위에 있나? 옆에 있나? 어, 뭐야?
엠포 나이스.
야, 나 살려줘, 누나.
그리고 오탄 어디 있는데?
나 밑에. 이렇게, 이렇게.
어.
도망가고.
내가 복수해줄게, 일단.
나 좀 살려달라.
내가 살리는 신성이가 겁나. 아. 빨리 올라와. 나 지금 빨리 살, 살려주면 좋겠는데 잠깐만 안 나.
올라와.
소도 오프 바로 앞에 있어.
나 그거 버리고 아니야.
아, 그래?
나 펌프가 지금 씨 너무
저기? 양아, 구상 먹어, 구상. 구상. 나 지금 에이치피가 없어. 에너지 드링크 마시면 돼.
고맙다. 몇 개 없는데 구상 나한테 나한테 주기까지 하네. 우리 쪽 우리 쪽이 레드 존이다.
괜찮아. 집 안에만 있으면 돼. 큐비지. 내가 오탄 줄까, 큐비지?
아니 됐어. 나 가면서 오탄 꽤 봤어.
어, 구상이다, 나이스.
너 먹어.
저기 있을
아니, 어, 삼뚝이야 쟤.
음.
삼뚝이야. 삼뚝이 나타났어. 저기 있어. 저기 얘 조심해 조심해.
아, 아니, 공중, 아니, 갑자기 공중부양해서 순간이동하는 게 어딨어.
못하고 있다고 말했잖아. 나 이 스킨 갖고 싶다. 이 스킨 멋진데.
나한텐 다행히 이게 있어.
몰래 참교육을 당하는 것 같은 느낌이?
참격 못할 듯.
몰래 참교육.
자, 참교육이 당한다. 자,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하고, 아직 끝이 아니지?
음, 너 맘대로 해.
자.
끝나도.
나나나나.